네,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공이일 브랜드 고객 충성도 대상 남자 아이돌 핫트렌드 부문 빅톤 시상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최근 정규 일 집 활동을 성공적으로 마친 빅톤은 멤버 전원이 음악뿐 아니라 연기, 예능 등 다방면에서 활약하며 가장 핫한 보이그룹으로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수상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남자 아이돌 핫트렌드 부문에서 이천이십일 년 충성도 일 위 브랜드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네. 지금 정말 많은 팬클럽 분들께서 시청을 하고 계실 텐데 유튜브를 통해서도 함께하고 계실 텐데요. 네. 빅톤, 드디어 빅톤 여러분들과 인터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일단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수상 소감 한 말씀 여쭙겠습니다.
네, 우선 인사드리겠습니다. New World! 안녕하세요, 빅톤입니다. 어, 우선 이렇게 정말 뜻깊은 상 어, 받게 되어서 정말 영광이고요. 어, 또 항상 요즘 많이 못 보는데도 불구하고 정말 많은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앨리스 여러분 덕분에 저희가 이렇게 좋은 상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아, 빅톤. 앞으로 이렇게 앨리스 분들께서 또 팬클럽 분들께서 굉장히 또 뜨거운 성원을 보내주고 계신데요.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활동을 하겠다라든지 활동 계획 한 말씀 여쭈어도 될까요?
어, 앞으로 이제 또 저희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할 거고요. 그리고 또 저희가 지금 굉장히 또 많은 다양한 모습들도 많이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어, 앞으로의 저희 빅톤 모습 많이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주목해 주십시오. 남자 아이돌, 신인 아이돌, 핫트렌드 부문 일 위를 차지한 빅톤이었습니다. 계속해서 스테이시 인터뷰 진행하겠습니다. 무대 중앙으로 모시겠습니다.